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모든 고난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구원을 기대해야 합니다. 한 어부가 거센 폭풍우를 만나 배가 뒤집히고 말았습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헤엄쳐 작은 무인도에 도착했지만 절망적인 상황에 놓였습니다. 먹을 것도 마실 것도 구조를 요청할 방법도 없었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저를 구원해주세요. 그렇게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놀랍게도 구조선이 나타나 그를 구조했습니다. 그 어부는 참으로 놀라우신 기도 응답으로 기쁨과 감사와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그 순간이 평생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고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시편 107편의 고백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감사하며 그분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